네, 안녕하세요. 크라토스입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저희 매장에 앉아가지고 신제품을 또 한번 언박싱부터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마루이사의 글록 17 gen4를 오늘 언박싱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요즘 되게 핫해요, 이 17 gen4. 간만에 들어오기도 간만에 들어왔고, 19대 워낙 인기도 좋았고 내구성도 뒷받침이 돼줘가지고 19가 참 잘 나갔어요. 그 이제 기술을 싹 이제 풀 사이즈인 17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17이 출시 전부터 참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어요. 그래서 한번 그 기대에 부응하게 나왔는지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루이는 그래픽 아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항상 딱 그 상징을 드러낼 수 있게끔 한눈에 딱 보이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잘 해놓은 것 같은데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역시나 내용물이 흔들리지 말라고 또 스티로폼으로 또 위를 항상 똑같이 해놨고, 그 안에 이제 사용 설명서를 동봉해놨고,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내용물하고 총기 본체, 그 다음에 탄창 하나. 이 전 세대하고 좀 다른 거는 back strap이 추가가 돼 있어요. 총 4개나. 근데 또 위에를 보면 이제 그냥 back strap 2개만 있는 게 아니라 beaver tail이 포함되어 있는 거를 이제 사이즈별로 2개를 더 추가해줬네요. 난 진짜 이렇게 딱 전시를 해놓고 싶을 정도로 정말 상품이 돋보이게끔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항상 좀 이런 거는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일단 총을 한번 볼게요. 총을 보면 이게 gen3 모델이고, 요게 이번에 신제품 gen4. 일단 크게 외형적으로 바뀐 거는 이 그립의 텍스처. 여기 보시면 얘네는 이제 그냥 울룩불룩한 그냥 약간 뭐 랜덤한 텍스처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도트처럼 땡땡땡땡땡땡땡 찍혀가지고 이 텍스처가 제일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뭐 각인류들은 동일하네요. 각인은 동일한데 글씨가 좀 커졌어요. 가장 큰 차이점, 탄창 멈치가 젠3랑 비교해보면 거의 3배, 3배 가까울 정도로 커졌죠. 그것도 하나의 차이점인데, 이 젠4만의 특징은 뭐냐면 얘를 빼서 이 반대쪽으로 바꿔서 달 수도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크게는 탄창 멈치, 텍스처, 요렇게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젠3랑 젠4가 내부로 들어가면 엄청난 차이를 보여줍니다. 일단은 실린더가 15mm로 대용량으로 좀 커졌고, 이중 recoil로 19대도 이렇게 돼 있었죠. 그 다음에 대용량 실린더 용량이 커졌고 15mm로. 이전 세대 마루이들은 상하부 분리를 하고 그 안에서 이제 hop-up 조절을 했었어야 돼요. 근데 19부터는 이 안쪽에 챔버 옆으로 돌기가 있어서 내려주면 hop-up이 걸리는 형태. 한 번 쏘고 요 hop-up 줘야지 분해하고 뭐하고 할 일이 정말 많았었는데, 신형부터는 이제 바로 분해를 안 하고 요 챔버 옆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간편해 편리해졌죠. 근데 요거 저희가 판매를 하면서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얘네가 탄창에 이제 가스를 집어넣고 써보면 실린더가 넓어졌기 때문에 반동이나 이 슬라이드 완구를 되게 경쾌하게 빵빵빵 쳐주는 느낌이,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답지 않게 상당히 세게 오는데, 아쉬운 부분이 이제 볼트 스탑이 걸리는 부분인데, 이 부분의 외벽이 이 안쪽으로 이제 하나의 메탈이 덧대져서 이 알루미늄 여기에 이제 실제로 걸리는데, 그 알루미늄 밖에 외벽 이 슬라이드 자체가 너무 얇게 나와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눌릴 정도로 여기가 좀 낭창낭창해요. 그래서 좀 센 파워가스를 쏘시거나 작동하면서 이 부분이 갈리거나 넘어와서 뭉그러지는 경우가 조금 발생을 하더라고요. 이게 조금 미스인 것 같고, 그런 또 태생적인 한계를 옵션류들이 다 보완을 해주기 때문에 뭐 슬라이드만 이제 알루미늄 메탈 슬라이드로 바꿔주시면 다 해결이 되죠. 그래서 보시면 또 이런 신제품 출시와 맞물려서 RST 리얼 스틸테크라고 해가지고 이쪽에서 벌써 발빠르게 17 gen4에 대한 그 옵션류를 발매를 해줬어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미 뭐 여러 대 정도 작업을 해서 나갔는데, 이렇게 9바렐 알루미늄 슬라이드. 요 슬라이드 장점이라고 하면 이게 스틸 슬라이드도 아니고 알루미늄 슬라이드인데 각인들을 레이저 각인이 아니라 타각으로 다 찍었어요. 타각으로 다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확실히 실물스럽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extractor도 작동을 하게끔 따로 여기 들어가 있고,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저희 매장에 이 17 Gen4를 사용 가능하게끔 샘플로 한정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하부는 순정, 그 다음 내부도 다 all 순정이에요. 가장 놀라운 거, 원래 이제 글록류들은 딱 틸팅이 돼서 이렇게 꺾이면서 올라가죠. 앞에가 챔버 이 앞부분에 이제 까진 흔적들, 이렇게 쓸고 가기 때문에 까진 흔적들이 발생을 하는데, 미세하게 그 챔버가 가는 길을 이 슬라이드에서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살짝 뒤로 당기면 보이시나요? 슬라이드가 챔버에 닿질 않아요. 아예 닿질 않기 때문에 실제 작동을 꽤 많이 하고 많은 손님분들이 쏘시게끔 했던 샘플 총인데 하나도 기스가 없을 정도로 정말 기스가 아예 없어요. 이 부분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. 동작 상태 한번 볼게요. 반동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.
확실히 이 슬라이드 자체가 커지고 풀 사이즈다 보니까 손맛은 진짜 짱짱해요. 지금 recoil 같은 경우에도 순정인데 다들 와 했어요. 와. 보시면 요 저희 샘플된 작업에는 아까 요 beaver tail이 딱 껴져 있네요. 그래서 beaver tail을 끼면 형상이 이렇게 이런 차이가 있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오늘 마루이에서 출시된 글록 17 gen4, 젠4의 옵션인 RST에서 나온 메탈 슬라이드를 한번 리뷰해 봤고요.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크라토스!